쌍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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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검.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매주 토요일 진행되는 마인크래프트 VR에 정말 오랜만에 야생으로 <laughs> 돌아왔습니다. 최근에 여러가지 모드를 하느라고 바빴는데 오랜만에 또 야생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자, 오늘의 야생의 주제는요, 저번에 야생 맨 마지막 야생이 드래곤을 잡는 게 마지막이었잖아요. 근데 그때 뭐라 했죠? 다음에는 위더를 잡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위더를 한번 잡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Go go! 자, 위더를 잡으려면은 위더는 어딨죠 일단? <laughs> 위더 어디 살아요?
위더는 저희가 그때 위더 지옥에 가서 위더 해골 얻어왔잖아요.
그쵸?
그걸로 소환을 해야 돼요.
그쵸? 위더를 소환하면은 바로 여기서 싸울 수 있나요?
바로 여기서 싸울 수는 있는데 준비를 좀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를 합시다. 한번.
일단 위더랑 싸우기 위해서는 포션을 만들어가는 편이 굉장히 쉽거든요.
어떻게 만들죠? 만들어 갑시다.
여기 제가 상자를 열어보면은 재료들 준비해놨거든요. 일단 조약돌이랑 블레이즈 막대기 하나 있는 거부터 먼저 조합해 보시겠어요?
아, 이거 여러 그럼 양조기. 오케이, 양조기를 설치를 하고요.
철괴들도 한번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가마솥?
네, 설치 부탁드려요.
가마솥! 오, 예. 다음.
이 가마솥은 이렇게 물을 떠와가지고 담으면은 물을 이렇게 채울 수가 있어요.
오, 오호. 똥똥똥똥똥.
오.
오, 투척력.
투척용 물량으로 바뀝니다.
아, 때려서 회복시키는 거야.
던져서 터트리는 거예요.
<laughs> 다 된 거예요 이제?
한번 써보실래요?
네. 해볼게요. 투척! 아, 이렇게 하면 회복이 된 거야.
네, 그러면은 범위 있는 사람 전부 다 회복이 돼요.
<laughs> 광역으로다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그거 포션 VR 버전은 실제로 던지면은 던져져요.
아, 진짜? 하나 줘봐요.
하나 더 드릴까요?
실제로 던져보게. 이걸 실제로 핫!
오!
어디 갔어? <laughs> 뒤로 날아갔어.
등 뒤요.
뒤로 날아갔어.
등 뒤로 던졌어.
다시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 더 드려요?
이거를 잡아서 핫! 잠깐만. 핫! 핫! 날아가라고! <laughs> 떨어져! 떨어져! 아, 왜 자꾸 뒤로만 날아가? 이거 이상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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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되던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어?
아, 이게 뭐야? 왜 자꾸. <laughs> 아무튼 되긴 된다는 걸로.
여기
오케이, 되긴 됩니다, 여러분.
이 물약과 하나가 더 필요해요.
아,
힘을 물약이라고.
아, 오케이. 힘의 물약. 아무튼 힘의 물약과 체력을 채우는 물약이 있어야지만 위더를 잡을 수 있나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그래야 꽤나 어렵거든요.
쉽게? 아, 없이는 좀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물약 두 개를 가지고 그러면은 위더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쌍검으로 싸울 수 있겠죠?
쌍검으로
원거리가 좀 필요할 거예요. 날아다니는 놈이라.
아, 와. 아, 진짜 위더 날라다녀요?
날아다니고 주변도 다 터트리고 다니는 놈이에요.
이 자식들이 쌍검으로 안 된다 이 말이야? 괜찮아, 나 그냥 활도 있으니까.
후.
위더에게는 저희랑 반대로 효과가 적용이 돼요. 저희에게 회복이 위더에게 데미지예요.
음.
아, 우리가 회복하면 걔는 만든 거예요, 이걸 투척하면?
예.
그럼 데미지 포션 투척하면 힐해요?
어?
아마 힐이 될 거예요.
아, 진짜? 변태 자식이네 그거.
우와.
<laughs> 변태 아니야? 자, 그럼 소환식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소환은 어떻게 하죠?
좀 멀리 가서 하죠, 일단.
오케이, 우리 집 부서지니까.
우리들이 집이 부서지기 싫으니까.
맞아, 우리 집 부서지면 안돼.
먼저 우리 아군들부터 한번 소환해볼까요?
야, 아군들이 누구죠? 우리 아군이 있어요?
철블럭을 T자 모양으로 이렇게 설치해 보실래요? 사람이 팔 벌리고 있는 것처럼.
철블럭 T자 모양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했습니다.
그 위에 호박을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어, 뭐야? 뭐야? 그게 호박했는데요? <laughs> 나 왜 안 돼? 뭐야 저거? 뭐야, 왜 안 돼 나는? 쟤네 뭐예요?
뭐지?
쟤네 뭐예요? 쟤네 뭐예요?
다시 해보세요.
<laughs> 오케이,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요렇게 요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호박으로다가 머리를 빠생. 오! 골렘, 골렘, 골렘.
골렘.
<laughs> 우와, 얘 우리 팀이에요?
예, 저희를 도와줄 애들이에요.
우와, 야, 우리 팀이냐 너? 와, 우와, 좀 세 보인다? 우와, 샌드백인가? 와, 우리 팀도 이렇게.
자, 몇 마리 더 만들죠.
와, 아, 얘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편하죠?
오케이, 골렘 소환식을 한번 해봅시다. 계속 소환! 오, 골렘 징징이 닮았어 얼굴. 왜 마크 사람들은 다 징징이 닮았을까? 뭘 봐, 임마. 뭘 봐, 뭘 봐, 뭘 보냐고. <laughs> 아우, 징그러. 그만 만들어. 그만 만들어요. 징그러. 죽나 얘? 내가 때리면? 아, 미안.
얘네 죽어요.
왜 쳐다봐. 미안하게. 아, 미안해. 안 때릴게.
해볼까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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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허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절대 안 죽네. 씨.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너? <laughs> 아, 한번 죽여보고 싶었는데 안 죽네요.
이 정도로 가시죠.
오케이, 자, 이제 소환해봅시다.
아, 소울 샌드를 아까 T자형으로 이제 골렘 만들듯이 한번 해보실래요?
자, 소울 샌드를 T자 모양으로다가. 아, 비키세요!
했고,
비키세요! 좀 제발 좀! 아우 씨, 답답해 씨.
이제 그 위에 저희가 지옥에서,
야, 비키라고 <laughs> 씨. 이 망할 거인들아. 오케이, 했습니다. 그 다음
그 위에 우리가 지옥에서 가져온 이 위더 스켈레톤 머리 있죠?
지옥에서 가져온, 네, 저한테 다 주세요.
세 개를 어디에 설치해야 되는지는 알겠죠?
머리 세 개를 위에다가 점프! 호! 점프! 아, 야, 잠깐만, 앞에 하면 안 돼. <laughs> 앞에 하면 안 돼! 야, 들어와! 돌아와! 오케이, 돌아와. 오케이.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하, 자, 하나, 하나, 둘, 셋! 소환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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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됐어.
도망쳐, 도망쳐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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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벌써 소환된 거야, 지금?
네.
야, 싸워!
이제 멀리 떨어져야 돼요, 처음에는.
아, 우와, 제가 위더예요?
저렇게 터져요, 처음에는.
오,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다. 공격해, 공격해. 오, 얘 체력 나온다, 체력.
어.
여기 체력이 나옵니다, 여러분.
싸워야 돼요.
오케이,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위더! 아, 위더 머리 날리네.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위더 이 나쁜 놈아. 야이, 왠지 모르겠지만 나쁜 놈아. 아우! 힘의 물약을 써야겠다. 마셔, 마셔, 힘의 물약 빨아. 나이스, 빨았다, 빨았다리, 빨았다, 빨았다! 덤벼! 야, 내려와, 치사한 놈아. <laughs> 너?
나 떼줘, 떼줘, 떼줘.
제발, 제발, 제발.
오.
오!
겁나 아파. 나 피 없어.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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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아, 위더 걸렸어.
<laughs> 뭐야, 이거 나 저주 걸린 거예요?
회복 포션, 회복 포션.
나 왜 피가 검정색이에요? 나 저주 걸렸어요?
네, 저주예요, 저주.
아, 피가 검정색이라고! 힘의 물약! 아, <laughs> 너 겁나 약하네, 진짜.
지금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야, 이 나쁜 놈아! 아! 아이씨, 얼굴 날리지 말라고요, 얼굴, 씨, 니 얼굴, 씨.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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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내려왔다. 회복, 회복 포션.
포션, 포션, 포션 날려, 포션 날려! 죽어라! 오케이, 막 한 대 때렸다, 한 대 때렸다. 쌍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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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검. 오케이, 오케이, 쌍검! 좋다! 효과적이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와, 잡았어, 와. 아, 피가. 나 근데 피가 0인데 안 죽어. 왜 안 죽어?
0이 아니라 그냥 검정게 보여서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걸 거예요.
아, 진짜? 드디어 잡았다, 진짜. 와, 쌍검 확실히 세긴 세구만. 하!
야!
아, 위더.
여기 요거 보실래요?
드래곤이랑은 또 다른 맛이네요. 오, 오케이, 풀렸다.
무결님 요거 봐보실래요?
뭐. 아, 뭐야, 이거 죽여서 나온 거예요? 네더의 별. 뭐야, 꽃이야? 별? 먹는 거 아닌데?
이걸로 저희가 신호기를 만들 수 있어요.
신호기요?
신호기 설치하면 진짜 멋져요.
해봐요.
외계인 나와요.
그걸로 저희 집 꾸며볼까요?
해봅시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아, 위더도 열심히 잡았으니까 신호기랑 한번 잡읍시다. 신호기.
일단 집으로 돌아갑시다.
Let's go! 그래도 뭔가 드래곤 때보다는 약간 쉬운 것 같은데 그게 맞는 거예요?
드래곤보다는 어떤 면에서 오히려 쉬워요.
우리가 템이 좋아서 그랬나?
템빨, 템빨.
현질.
아, 현질 때문에 그런 거야?
신호기를 이제 밑에 뭐를 까느냐에서 약간 다른데요.
네네.
저희는 가장 비싼 놈으로 깔아보죠.
오케이, 제일 멋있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다이아 블럭으로 피라미드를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요렇게. 오, 상당히 크네요. 좀 기대되는데? 멋있는 거 나올 것 같은데? 네더의 별을 마지막 하고 유리를 감싸주고 마지막 네더의 별을 하면은 신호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신호기를 여기다 설치하나요?
네, 가운데다 올려주세요. 아!
설치하면 멋있는 게 일어나나요? 과연 멋있어질 것인지. 오! 오! 이거야? 오!
디지몬 진화.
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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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똥, 떠다덩.
우와! 무결님 흥랑님 위치 올라가 봐세요.
우와! 와!
<laughs> 미쳤어. 와, 대박.
디지몬 세계로.
<laughs> 쩐다. 우와. 완료하면 돼요?
그거를 집어넣고 원하는 걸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
완료? 해가지고 저는 점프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점프 강화 완료.
선택하시고 체크해주세요.
완료! 그럼 된 거야?
좋아요.
우후! 우후!
돼 있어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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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강화! <laughs> 실제로 점프하면 점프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러면은 그래서 울타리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이제
점프 재밌습니다, 여러분. 신속 완료! 자, 신속이 올라갔습니다. 오, 빨라졌어, 빨라졌어, 빨라졌어.
빨라졌을 거예요.
확실히 빨라졌어. 우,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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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우후. 와, 신기하다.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색유리를 요 위에 씌워주면은 이쁘게 변해요.
어디 해봐. 파란색 go go.
오.
오! 부셔버리지.
다른 색도 드릴게요.
<laughs> 초록색을 살짝 <laughs> 밀어버리기.
어.
이렇게. 정말 쓰잘데기 없고 재밌습니다. <laughs> 정말 쓰잘데기 없는데 재밌네요.
하하하.
이게 가장 재밌다는 거. 와, 여러분 이거 얼마나 환상적인 느낌인지 아세요 이거? 와. 자, 이상으로 마인크래프트 VR 오늘은 위더를 토벌을 한데 성공을 했습니다. 드래곤에 이어서 이번에 위더까지 죽이는데 성공을 했어요. 위더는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해서 그런지 드래곤보다는 약간 싱겁게 끝난 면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은 위더도 상당히 압도적인 위엄을 과시를 하는군요. 신호기라는 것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뭐 디지몬 진화하는 것처럼. 아무튼 오랜만에 야생으로 돌아와서 위더를 잡았는데요. 역시 야생은 야생만의 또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HTC 바이브는요, HTC 바이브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흥랑 미아 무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겁고 신나는 게임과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마크VR 사랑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와, 어디가? <laughs> 올라가는 거 봐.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